아, 맛있다. 나는 피자가 진짜 좋아.
나도. 근데 요즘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정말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
맞아. 나도 지나가다 엄청 많이 봐. 우리 학교에도 다른 나라 친구들이 많잖아.
근데 우리 할아버지는 다른 나라 음식이나 문화도 좋은데 우리나라 문화가 없어져서 슬프시대. 한복도 예쁘고 국악도 참 좋은 음악인데 사람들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고 안타까워하시더라.
세계화가 되면 좋은 점이 정말 많습니다. 세계화란 국가 간에 서로 의지하는 면이 많아지면서 세계가 하나의 사회처럼 되어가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지구가 하나의 마을처럼 지구촌이 된다는 의미이죠. 예전에는 우리나라 안에서만 상품이나 정보가 전달되었다면 이제 세계 전체에서 서비스, 상품, 사람, 정보, 자본 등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하고 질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살 수도 있고 국가 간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행동도 늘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국가 간의 종교나 인종 충돌이 늘어나고 국가 간의 무역과 경쟁으로 빈부격차가 갈수록 커지고 있죠. 또한 각 나라의 고유 전통 문화가 사라지기도 하고 있어요. 세계화가 된다고 모든 좋은 일만 아니라는 것 알게 되었나요?